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말에도 모여서 아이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지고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운동의 날이죠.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즐겁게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첫 번째 게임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대답해 줄게요. 콩알 두 개 서 있죠? 자, 저 두 개를 반환점 돌아오는 거예요. 굴려서. 출발 갑니다. 넘어지지 않게 선생님들 도와주시고. 자, 동대문 상어 갑니다. 반환점 돌아서 크게 돌아서 넘어지면 다시 세우고. 빠른 거는 동대문이 빨라요. 게임이 한 8가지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별로 하나씩만 놔두시고, 이 정도 목소리는 시작 못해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출발 갑니다. 자, 이제 다 출발 분리세요. 갑니다. 근데 타본 친구가 한번 보여줘요. 어떻게 타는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자, 이게 어려운가요? 이걸 그냥 들면, 먼저 들면. 자, 그래서 출발! 자, 깃발트 먼저 드는 친구. 오케이! 출발! 갑니다! 오케이! 출발! 갑니다! 자, 이번에도 상암이 출발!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리나가 이겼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양팀 다 잘하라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크게 외쳐줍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떨리는 순간 결승전 호각 소리 함께 가겠습니다. 준비 출발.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경기 상암팀의 승리입니다. 와! 출발 갑니다. 거의 덩크하고 있고요. 7 8 5. 자, 공을 좀 뒤로도 많이 뿌려주시고 일부러 맞추면 안 돼요. 동대문 대 상암, 동대문 대 상암, 어느 팀이 더? 동대문 대 상암, 동대문 대 상암, 어느 팀이 더? 30초? 아직 40초 남았어요. 자, 이번 경기 여기만 잡고 있어도 됩니다. 예. 릴레이 가는 거예요. 릴레이. 출발! 반대 출발! 지그재그 지그재그 반대로 들어가고. 좋았어, 좋았어. 자, 다음 두 번째 친구 출발! 동대문 두 번째 친구 출발했고요. 자, 친구한테 패스. 출발! 잘한다. 오, 우리 엄청 잘해요. 자, 이번 게임은 우리 부모님도 함께 좀 참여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한테 설명해 주세요. 9 5 4. 자, 아직까지 아무도 안 떨어뜨리고 헤딩하고 손으로 치고 발로 치고. 자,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호각 불면 땡기는 거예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우리 친구들 승리 박수! 한 바퀴 도는 거 출발! 1번 출발! 자, 4번 준비! 온다 온다 받을 준비! 동대문 앞서갑니다. 출발! 괜찮아요? 같이 끝까지 하는 겁니다. 끝까지! 자, 출발! 다음 수고한 친구들 서로 마주보고, 자, 우리 부모님들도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같이 모여주시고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주말에 이렇게 다 같이 즐겁게 운동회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울고 웃는 상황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끝까지 잘 마무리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2시간 전부터 함께해준 서포터즈 분들, 그리고 코치진 분들, 그리고 항상 관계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아이들 마무리까지 다 할 수 있도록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재미있었어요. 줄다리기가 재미있었어요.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오늘 <laughs>
고맙습니다.
같이 와서 이렇게 뛰면서 재밌게 늘상 같이 못했는데 이렇게 와서 같이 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땀 흘리고 놀다 보니까 더 재밌는 하루 보낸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이제 가족끼리 다 같이 이렇게 아이랑 함께 이 체육대회를 함께 참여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아이 옆에서 응원해 줄 수 있어서 또 좋았고요. 또 다른 또 가족들하고 같이 하니까 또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런 거 참여할 기회가 없었는데 여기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또 이제 마음껏 응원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이들 도와주는 역할도 했고 아이들 그 물건 정리하는 역할도 하셨습니다. 기억 남는 일은 아이들한테 박수도 치고 그리고 응원도 하고 그리고 사진도 찍어주는 일을 맡았습니다. 서포터즈 분들한테 한마디는 아이들에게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잘 성장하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서포터즈 3기로 활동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우선 가장 기쁜 점은 아이들과 이런 활동을 다 같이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저는 아이들과 다 같이 계조를 하면서 옆에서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도와줬는데 아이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와줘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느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운동회를 진행했습니다. 사실 느린 아이들은 비장애인들에 비해서 운동회를 할 수 있는 경험이 많이 부족해요. 하지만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다 같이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경험을 주고자 이런 운동회를 기획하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기회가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사회와에 점점 더 가까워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후에도 이런 행사를 계속 기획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런 행사를 기획했던 경험이 많이 부족해서 처음부터 쌓아나기가 좀 어려웠는데요. 하지만 저희 함성 서포터즈분들, 그리고 저희 함성 코치님들, 그리고 저희 조력자분들과 함께 이 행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마지막 화이팅 한번 외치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마지막 이번 머리 위에 하트 한 번만 그려주십시오. 하나, 둘, 셋, 하트!